나 땡초 우동 시킬까?
우동이랑 가면 또 뭐?
오돌뼈, 석쇠불고기, 눈꼭 탕수육, 땡초 우동, 쫄볶이.
난 뼈 있는 거 싫은데. 그건 좋은데. 그거 좋은데. 그거 좋은데. 그거 좋은데.
귀여운데.
고마운데. 뼈찜은 안 돼. 뼈찜은 한번 손대면 술 안 먹고 뼈찜만 처먹기 때문에 뼈찜은 안 돼, 여러분들. 근데 의천 좀 하고 올게.
언니 그거 바지 개시카다 자기야. 개멋진데? 나도 의찬하라고?
너가 퇴직금 올게. 근데 너무 식구들 여기서 있는 건 안 되지. 바로 쟤 어떻게 같은 식구들 같이 다른 식구들 같이 있노? 아니 너무 일본풍인데. 아 근데 이 정도면 될 듯? 난 너무 빡세가지고. 근데 여러분들 이거 비싼 티셔츠거든요? 저번에 한 번 입고 나왔는데 이거 백화점 갔거든. 대우 돼.
하이스 좀 비싸. 맛있겠쭈? 기훈이 안 먹을 거지?
맛없어 연어.
연어 맛있어.
연어는 연어 초밥이 맛있어. 연어는 맛없어.
타르타르 소스에 툭 찍어가지고.
맛있어? 나 좀 먹을까? 맛있다. 연어 맛있는데 가요? 오랜만에 맛있다. 이거 얼마야 가요?
22,000원.
가격이 좀 있네. 양파랑 싸먹는 거 죽음인데 연어랑 이렇게 해가지고.
니 안 먹는다며. 지가 반쯤 넘게 먹고 있노. 여러분, 제가 아주 멋있는 잔을 하나 샀거든요.
맞짱 뜨던가. 기훈아 뭐 네 사이즈네? 장난하나. 쓰레기통 정도는 돼야 내 사이즈지. 이것도 작다.
우동을 빨리 먹어야 될 거 기분 불을 것 같아.
건가?
응.
와. 한글 잘하네 이제. 쏠 친구들랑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먹을까? 한번. 유부 이거 맞지 유부. 정말 유부 옆에. 자기 여기 오뎅이 이렇게 많은데 왜 그걸 내 거를 또 집어 먹노?
안 먹고 싶어.
그래 사람들 와도 먹어야 하는데 벌써 먹냐라고 하시는데 산 사람은 살아야죠. 나는 근데 배는 안 고프거든 진짜로. 내 알지? 우동 차갑다고 하신 것 같은데 불어 드시는 거 보니까 귀엽네요 라고 하시는데 습관. 왜?
아, 또 시작이다. 그렇게 먹지 말라니까.
나 오늘 가만히 안 있어. 나 오늘 미칠 거야. 이거 날 맡기기만 해봐.
니 6년 7년 동안 만나면서 니 대꾸를 먹는 거 한 번도.
조용히 해 그냥. 그 입 그냥 키스해서 틀어막으로 버리기 전에.
마 장난하나!
정 사장님 술은 많이 잡수셨나?
1대1.
됐어? 응? 오늘 가고 그 미리 말하는데 친구들 오면 가오 잡고 좀 할 거니까 고분고분한 모습 보이도록 해.
싫어. 나도 내 가오가 있어. 나도 살아온 길이 있고.
니 한복으로 갈아입고.
뭐래? 한복 없어. 나도 살아온 길이 있어.
니가 뭔 살아온 길이 있어. 니 내 길만 걸었잖아. 니한테 막 야씨 술 가와 이런 모습도 안 보이지. 이런 느낌? 가연아 술 좀 들고 와 이런 느낌.
네가 들고 와야지. 내가 왜 들고 와?
니 오늘 작업당하고 싶어? 내 말 들어 알겠어?
무슨 작업? 천천히 오래 먹자, 기훈.
아니 빨리 많이. 술 가지고 가버리게 니네가 적지 않다. 나 28세 30까지 잡을 거야. 술 먹고 온 거야 기운 나라고 하시는데. 아니야 우동 먹었는데요.
으, 먹는다! 빨리 씻고 한 잔 먹자.
그럼 쫄 줄 알아?
쫄았잖아, 방금.
안 쫄았어. 기다릴까?
기다리자.
아, 술을 괜히 따라하는데 이거 햄버거 줘야겠다. 아, 이거 햄버거 줄게요. 나 그냥 새 술을 먹어야지. 시원한 걸로. 형님아 소주는 참소주 아닙니까? 라고 하는데 참소주 씁더라. 나도 어릴 때는 가오 잡으려고 참소주 먹었거든. 와 나이 먹으니까 씁어가 못 먹겠더라. 기우이 나 20살 되려면 아직 3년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지금처럼 해줘. 그때 술 마시는 거 보러 올게. <laughs> 너 반말이고 임마. 니 17살인데 너 미국 살다 왔니? 꼰대는 아닙니다. 씨 꼰대가 아니고 임마. 그건 아니지. 그 우리나라가 유교 사상을 바탕으로 그건데 맞지?
아, 다 불겠다, 기훈. 일단 먹자.
페이스 맞춰서 먹어야 되는데 내 혼자 이렇게 먹으면 배부를까봐. 어차피 뭐 안주를 뭐 많이 먹나 그냥 어차피 그 장식용 아이가. 이미 다셔서 개맛없어 보인다고? 아닌데 개맛있는데. 오늘 컨셉은 저희는 항상 그 술 먹을 때 드레스 코드가 있거든요. 마동석. 왜냐면 마동석 복장을 하고 먹으면 뭔가 범죄도시의 마동석 된 것처럼 그런 마음가짐으로 항상 술을 먹기 때문에. 마오쩌둥 아니냐고? 강태 좀 해주세요.